방향을 바꿀 때는 최소한 12미터 와! 앞에서 배불뚝이 아줌마, 아줌마. 이러면 안돼 선생님이시라고 선생님이 아! 뭐야 어? 네 어? 눈에는 내가 이렇게 보이니 스포 그 언제 봐두 번이나 수업을 방해했으니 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, 안 돼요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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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하지만 모범 학생이 되고 싶으면 모범 학생처럼 행동해야겠지요? 난 모범생이에요, 모범 학생이라고요. 말잘 들으면 다시 붙여주겠어요. 아, 그래. 선생님, 예, 잠들요.